바람둥이 남성의 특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는 여자를 막지 않는다. 기회가 오면 주저없이 잡는데 오픈 채팅, 술자리, 골프, 헬스장 등 접선 가능성이 있는 곳이면 언제든지 오케이다. 두 번째, 멀티가 가능하다. 동시에 여러 여자를 상대하면서도 연락을 빼먹지 않는다. 한 사람에게 자기야라고 부르다가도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예쁜이로 부르며 빠르게 전환 가능하다. 세 번째, 자극이 없으면 못 산다. 폰섹스나 스스럼 없는 성적 농담까지 자극이 필요하면 언제든 꺼내볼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 다섯 번째로 연인 갈아타기. 문제 발생 시 책임지기보다 내빼기에 집중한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멀어진 거야 라며 과거 연인이 자기를 정리해주길 바라는 소극적 이별 방식을 택한다. 여섯 번째, yes no를 분명히 하지 않으며 책임질 일은 만들지 않는다. 일곱 번째, 여자들이 좋아할 멘트를 연구한다. 너는 정말 특별해와 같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어법이나 유머와 분위기를 다 파악하고 있다. 여덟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불안해한다.